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일, 일.
이천십사 년 새해를 알리는
아, 미쳤어.
올 한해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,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행복을 심어줄 수 있는 희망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십사 년 새해 열정과 활기가 행복까지 차오르는 느낌인데요.
중간에 모르고 내가 근데 찍었어. 아, 못 보냈어. 아니, 보냈어. 유튜브에 올리면 돼.
모두의 바람처럼 희망과 행복이 가득 차고 국민 모두가 건강한 한 해가 되길 소망해봅니다.
이 맑은 목소리가 여러분 모두의 가슴에 울려 퍼지길 바라면서 이천십사 년 새로운 변화를 맞이한 대한민국이 세계로 더욱 뻗어나가면서 위상을 더욱더 높일 수 있는.